2022년 8월 22일 오전 4시 15분, 월요일. 이거는 8월 21일 일요일 일기 영상이다. 아니 늦었다. 일요일은 실험실에 쭉 있었다. 물론 오전에는 잠을 잤었고 이제 밥 먹고 챙겨가지고 오후에 이제 실험실에 갔지. 실험실에 가서는 일단 계획, 플래너를 정리를 하고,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내가 해야 될 것들을 정리했었지. 우선 식물 추출물 centrifuge도 쭉 돌렸고, 바이러스 실험도 진행을 했었고, 연구 노트에도 만들었고, 이제 사료 만들 그 가루들 이제 정리해가지고 그것도 쫙 했었고, 그리고 마우스 무게도 측정하고 보고도 드렸고, 이렇게 했었다. 월요일 주중 일을 위한 워밍업이지. 그니까 워밍업이지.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, 한 2시 반인가 그 정도에 가서 10시 넘어서 왔으니까. 그렇게 왔어서 와고 난 뒤에는 이제 밥 먹고, 좀 쉬다가, 논문 읽고 정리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었지. 그러고는 지금까지 이제 논문 읽고 좀 쉬고 하다가 지금 이렇게 영어 말하기 연습도 하고 일기 영상을 남기고 있는데, 잠은 오늘은 못 잘 것도 같다. 그럴 것 같다. 영어 말하기 연습은 3개 정도 했었다. 북한의 코로나 상황을 본인들은 코로나에 이겼다, 승리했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왜 중국에서는 100만 개의 마스크를 구매를 했다. 내용이 있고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카세미루 산 내용도 있었고, 또 어떤 거에는 푸틴 어떤 선전 활동을 책임지고 있는 이제 어떤 작가라고 해야 되나? 그 사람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딸도 그런 비슷한 지금 일을 프로파간다에 참여하고 있는데 그 사람의 차에서 이제 폭발 사고가 났었는데 하필 그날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딸, 같은 프로파간다를 진행을 하고 있는 딸이 타면서 차가 폭발을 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영어 말할 연습을 했었다. 뭐 일단 오늘 해야 할 것들은 뭐 80%까지는 했는데 그 나머지 20%를 아직 다 못해서 아직 잠을 못 자고 있는 상황이고 이거 끝나면 그거 하러 가면 될 것 같다. 그러면 될 것 같다. 내일도 오전 중에는 이제 그 주사가 있고, 맞네, 주사도 있네. 뭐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내일도 잘 마무리하면 될 것 같다. 잘 마무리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뭐 그렇다. 아휴, 어려워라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면 된다. 뭐 빨래도 하고 뭐 청소는 못했지만 뭐 그랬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다. 피곤하다. 오늘 여기서 끝. 2022년 8월 22일 오전 4시 20분. 이거는 8월 21일 일요일 일기 영상. 오늘 여기서 끝.